통계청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 중에 온라인 쇼핑몰 판매매체별 상품군별 거래액이란 게 있어요. 이천십칠 년 일월 이후 스물세 개 상품군별 거래액 변수들을 이용해서 두 개 상품군씩 비교할 수 있는 대시보드를 만들었죠. 파란색은 음식 서비스, 빨간색은 여행 및 교통 서비스 거래액이에요. 줄곧 여행 및 교통 서비스 거래액이 일, 이 위를 기록했고 음식 서비스는 서서히 올라오다가 이 둘이 크로스되는 시점이 바로 코로나십구가 우리나라에 발생한 이천이십 년 일월 말부터예요. 음식 서비스는 이후 줄곧 우상향하고 있는 반면에 여행 및 교통 서비스는 코로나 발생 후 델타, 오미크론을 거치면서 주춤했지만 최근에는 회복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. 이번에는 A 상품군을 가전전자통신기기, B 상품군은 화장품을 선택해 볼게요. 이 둘은 코로나 발생 전에는 나란히 붙어 있다가 코로나 이후에는 재택근무 환경이 활발해지면서 가전전자통신기기는 우상향하고 있는 반면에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마스크가 필수였던 최근 이 년 동안은 화장품은 정체되어 있죠. 이제 거리두기가 해제되었으니 이 둘이 어떤 변화를 보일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